안녕하십니까, sincera 방송입니다. 하나님께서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동산에 두셨습니다. 에덴 동산은 기본 인프라가 흙, 나무, 풀 등으로 이루어진 곳이었습니다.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가 있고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셨습니다. 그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은 사람과 함께 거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범죄한 이후 하나님을 떠나 에덴 동쪽 놋 땅에 도시를 창설하고 자신들이 이룩한 문명을 그 도시에 두었습니다. 에녹이라는 최초의 도시에서 라멕은 살인을 자랑하였는데 이것은 도시의 타락상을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바벨이라는 도시에서는 인간의 이름을 떨치고 사람들이 흩어지지 않도록 하늘에 닿는 높은 탑을 건설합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성적으로 타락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분을 따르는 성도들을 위해 새 에덴이 아닌 새로운 도시를 준비하셨습니다. 인간이 만든 반역의 장소, 바로 도시에서 하나님은 그분의 회복 플랜을 가동하셨습니다. 그 회복과 구원의 플랜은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예루살렘에는 하나님의 통치와 임재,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성전이 위치하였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도 인간의 악한 본성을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우상숭배, 자녀를 바치는 인신제사, 성전 모독, 불의한 판사들, 대언자 박해와 살해, 그리고 무엇보다 예루살렘의 왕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이 같은 예루살렘의 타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악한 도시 예루살렘을 천년 왕국의 수도로 삼으실 것입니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통치하시는 천년 왕국의 예루살렘은 불의한 재판관들이 아니라 정의와 공의가 가득한 곳이 될 것입니다. 율법과 하나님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흘러나오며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성전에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솟아나는 생명의 강은 땅을 치유하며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회복 플랜은 예루살렘의 회복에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위해 준비하신 도시가 있는데 바로 새 예루살렘입니다. 새 예루살렘은 천년 왕국이 끝난 후 이 땅에 임하는 하늘의 도시로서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완전한 회복의 도시입니다. 새 예루살렘에도 생명나무가 있으며 생명수강이 흐릅니다. 그 도시의 기초 재료는 에덴 동산처럼 흙이 아니라 투명한 금입니다. 또한 빛 되신 예수님으로 인해 해와 달이 필요 없으며 영화롭게 된 몸을 가진 성도들에게는 더 이상 물리적인 성전이 필요 없습니다.
성경은 인류의 시작이 동산이며 인류의 새로운 시작은 새 예루살렘 도시임을 알려줍니다. 도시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교만과 죄악이 가득한 곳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도시가 하나님의 왕국으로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회복은 새 예루살렘에서 완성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